안녕하세요. 사기꾼 같은 남편하고 이혼한 30대 여성입니다. 남편과는 같이 일하던 직장 동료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남편은 요식업에 종사하는 사람이었고 저는 중소기업에 다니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어요. 조건만 들었을 때는 나이가 같다는 것 말고는 비슷한 구석이 하나도 없어서 별 기대 없이 나갔던 소개팅이었는데 의외로 대화가 잘 통해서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겠더군요. 이후로 특히나 남편이 적극적으로 대시를 해온 덕에 저희는 금세 연인 사이로 발전했고 결혼 이야기까지 나누게 되었어요. 사귀는 동안 이미 충분히 서로가 어떤 사람인지는 알아왔었고 서로 사랑한다는 확신도 있었기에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한 이후로는 돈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남편의 월수입은 한 달에 400 정도였지만 근무 시간이 워낙 길어서 잘 번다고 말하기는 어딘가 부족한 상황이었지요. 게다가 시댁은 두 분이 살고 계신 집 한 채와 나라에서 한 달에 나오는 40만 원의 연금이 전부였던 탓에 남편이 매달 얼마씩 생활비 명목으로 보내드리고 있다대요. 그래도 남편이 그런 와중에 1억이나 모아두었다 해서 결혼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저희 친정은 서울에서 2시간 거리에 있어요. 그래서 학부 시절에는 고시원에서 살았고 대학 졸업 후 취업을 하면서 월세를 알아보기 시작했네요. 그러자 친정어머니께서 8천만 원을 주시면서 여기에 대출받아서 차라리 아파트를 하나 사라시더군요. 어린 나이에 대출을 받는다는 게 겁이 나긴 했지만 그래도 월세로 생돈 나가는 것보단 낫겠다 싶어서 결국 친정어머니 말씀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그렇게 산 아파트가 결혼 당시에는 꽤나 많이 오른 상황이었지요. 비록 저축은 2천 정도로 많이 없었지만 대출을 거의 다 상환한 상황이었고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남편이나 저나 굳이 양가에 손 벌리지 않고도 결혼 준비를 해나갈 수 있었습니다. 정말이지 모든 것이 제 생각보다도 쉽게 흘러가더라고요. 하지만 식을 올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버님과 어머님 사이가 굉장히 좋지 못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 앞에서는 티를 낸 적이 없으셨지만 시모께서 귀뜸을 해주셨어요. 남편은 위로 3살 많은 신우가 있는데 신우는 이미 시집을 간 상황이었고 당신 아들인 제 남편까지 장가를 보내면 당장이라도 아버님과 황혼이혼을 하시겠다며 주변에 그렇게 말씀하고 다니셨다대요. 하지만 어머님의 원대한 계획은 결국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제가 시집 온 지 2달이 채 되지 않았던 한여름의 어느 날 새벽이었어요. 남편은 샤워를 하고 있었는데 거실에서 남편 핸드폰이 울리더라고요. 평소라면 저나 남편이나 둘 다 서로의 핸드폰은 울리던지 말던지 손을 대지 않는데요. 그날따라 그 벨소리가 왠지 심상치 않게 들리더군요. 밤 11시에 걸려온 전화였으니 혹시 어머님 아버님에게 무슨 일이라도 있는가 싶기도 했고요.
그렇게 받은 전화는 신우에게서 걸려온 것이었는데 신우가 침통한 목소리로 어머님이 지금 대학병원에 있다며 저희더러 빨리 내려오라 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도착했을 땐 이미 어머님은 눈을 감으신 이후였어요. 급성 뇌출혈이었네요. 이후로 아버님은 혼자가 되셨습니다. 친정어머니께서는 혼자가 된 사돈인 아버님을 염려하셨지만 그보다는 물론 저를 더 걱정하셨어요. 저더러 고생이 많겠다며 이를 어쩌냐고 안절부절을 못하셨는데 그때만 해도 저는 어머니가 왜 그러시는지 이해를 하지 못했지요. 하지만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장례도 마치고 한 한 달 정도 지났을까요? 그때부터 슬슬 친정어머니가 뭘 그리 걱정하셨던 건지 조금씩 감이 오기 시작하대요. 어머님 장례도 끝나고 어느 정도 상황이 정리가 돼가던 무렵 신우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신우는 제가 묻지도 않았는데 먼저 자기가 얼마나 힘든 시집살이를 하고 있는지 자기 이야기를 늘어놓기 시작하더군요. 받은 거 없이 빈몸으로 시집을 갔더니 시집 식구들 눈치가 보여서 친정에 신경을 쓸래도 쓸 수가 없다면서 저더러 같은 여자이고 며느리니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않냐고 그러면서 제가 자기 입장을 당연히 이해한다는 식으로 몰고 가더니 그래서 말인데 자기는 자기 시댁에 잘할 테니까 저더러 자기 아버지, 그러니까 아버님께 신경 좀 써달라 하더라고요. 듣다 못한 제가 잘해달라는 게 무슨 말씀이시냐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으니 한다는 말이 뭐 자주 들여다보고 말동무도 해드리고 그러면 좋겠다고요. 신혼의 집은 아버님 댁에서 차로 40분 거리이고 저희 집은 30분 거리입니다. 방향만 반대일 뿐 시간으로 따지면 그 집이나 독인객인이지요. 그런데 신우는 임신 준비랍시고 일도 안 하고 전업주부로 살던 반면 저는 직장을 다니고 있었어요. 그러면 상식적으로 누가 혼자 되신 아버님을 들여다보는 게 맞는 걸까요? 하지만 아버님 혼자 되신 지 얼마나 되었다고 딸하고 며느리하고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게 제가 생각해도 너무한다 싶어서 그냥 신우는 내키는 대로 떠들게 두고 별말은 안 했습니다. 주말이나 뭐 이따금씩 시간 날 때 한 번씩 들려서 며느리인 내 할도리만 하면 되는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말았지요. 그리고 실제로 이후로 한 달에 2번 정도는 아버님 댁을 찾았고 그럴 때마다 빈손으로 가는 일은 없었습니다. 반찬이며 국이며 한 이틀 짜고 열심히 만들어서 가져다 놓고 아버님 모시고 인근으로 드라이브도 나가고 했지요. 친구분들하고 한 번씩 맛있는 것도 사드시라고 용돈도 1, 20만 원 챙겨드리고 솔직히 저희가 애가 없었으니 아주 빡빡한 살림살이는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좀 더 여유 있게 신경 써드릴 수 있었어요. 그렇다고 생색을 내자는 건 아니었지만 저희도 저희 딴에는 최선을 다한 거지요.
그런데 호의가 계속되면 호구인 줄 안다, 권리인 줄 안다. 정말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겠냐 싶었는데 정말 그렇게 생각하더라고요. 처음엔 그런 저희 마음 씀씀이에 고마워하던 남편도 언젠가부터는 고맙다는 말 대신 이번엔 이것밖에 없냐는 식으로 말을 하더라니까요. 한 번은 제가 밑반찬을 4가지 정도 만들고 국은 2가지 종류를 끓였는데 남편이 보더니 이거 가지고 며칠이나 드시겠냐면서 요새 드라마 많이 보더니 그 시간에 하나 정도는 더 할 수 있지 않았겠냐입니다. 그 소리를 듣는데 순간 말 그대로 짜증이 나더라고요. 드라마를 보든 잠을 자든 내 마음이고 반찬을 하는 것도 내 마음인데 그렇게 내가 뭐 하는지 감시하고 있을 시간에 당신이 반찬 하나라도 더하지 그랬냐고 쏘아붙여버렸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그제서야 한다는 소리가 자기는 농담한 거라는데 농담이나 마나 얼마나 재수가 없던지요. 그러다 아버님의 생신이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생신을 일주일 앞둔 시점까지도 남편도 그렇고 신우도 그렇고 가타부타 어떻게 하자는 말이 없더라고요. 꼭 저 혼자서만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을 하는 기분이었어요. 그래도 어머님이 돌아가신 이후로 처음 맞는 아버님 생신이기도 했고 어머님이 살아계셨다면 미역국에 뭐 이것저것 챙겨드리지 않았을까 싶어서 신우에게 아버님 댁으로 오라 했습니다. 거기서 제가 미역국도 끓이고 불고기도 하고 기본적인 생일상은 차렸네요. 그런데 해놓고도 기분이 좋지는 않았습니다. 솔직히 제가 뭐 생색내고 싶어서 한 건 아니었지만 누구 하나 수고했다, 고생했다 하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마치 당연히 제 일이었다는 듯 아버님은 심지어 당신은 소고기 미역국보다 홍합 미역국을 더 좋아한다면서 몇 수저 들지도 않으시대요. 아니, 누가 저한테 아버님 홍합 미역국 좋아한다고 알려준 사람이 있기란가. 그렇다고 제가 무슨 사전 조사라도 했어야 하는 건지 허탈하고 허무하더라니까요. 그래서 이후로는 솔직히 그간 반찬이고 뭐고 아버님 댁에 해가던 것들을 서서히 줄였습니다. 그 무렵 직장에서 승진을 하면서 일이 많아지기도 했고요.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저한테는 제 일과 가정이 먼저였지 아버님을 챙겨드리는 건 어디까지나 제 호의로 하는 일이었으니까요. 그렇게 한 한 달쯤 지났을 무렵 또다시 신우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자기가 엊그제 아버님 댁에 다녀왔는데 냉장고도 텅텅 비어있고 빨래도 쌓여있고 청소도 하나도 안 되어 있더라면서 그래서 자기가 그거 다 해놓고 나오느라 죽는 줄 알았다고 어찌나 앓는 소리를 하던지요. 그런 신우에게 저는 그러셨나고 고생 많이 하셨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신우가 한다는 말이 자기가 제 할 일을 대신 해준 거라는데 황당하더라고요. 제가 신우더러 그게 왜 제 할 일이냐 하니까 신우가 그럼 시아버지를 며느리가 챙기지 누가 챙기냐고 그래요. 어찌나 뻔뻔하게 말하는지 순간 신우가 머리에 총 맞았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니까요.
결국 신우더러 아버님이 저하고 피 한 방울이 섞이길 하셨냐, 아버님이 저를 키우기를 하셨냐, 아버님 은혜를 입은 언니든 아니면 제 남편이든 두 사람이 챙겨야지. 어디 가서 그런 말씀 하지 마시라고 남들이 이상하게 본다고 쏘아붙였어요. 이후로 신우도 빈정이 많이 상했는지 저에게 아버님 일로 연락을 해오는 횟수가 부쩍 줄었습니다. 솔직히 처음엔 어찌됐건 신우랑 사이가 틀어졌으니 마음이 편치는 않더라고요. 하지만 그것도 이내 잊게 된 게 신우랑 틀어지고 아버님 일도 덜 신경 쓰기 시작하니까 제 시간도 많아지고 그래서 굳이 상황을 나아지게 하려는 어떤 노력 같은 걸 안 했습니다. 긁어부스럼이란 말도 있잖아요. 그러다 남편을 통해 신우의 소식을 듣게 되었는데 신우가 취직을 했답니다. 신우 집 근처에 있는 마트에서 일을 하게 되었다고요. 전업주부 생활을 즐기는 줄 알았더니 어쩐 일로 일을 다 하나 싶었지만 굳이 묻지는 않았어요. 어쨌든 잘 됐네 하는데 남편이 하는 말이 가관이 돼요. 남편이 이제 신우도 일을 하니까 아버님 돌보는 일은 제가 신경을 많이 써줘야 할 것 같답니다. 제가 남편더러 어이가 없다고 나는 결혼할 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일을 쉰 적이 없는데 왜 신우가 일자리를 구했다고 아버님 챙기는 일이 내가 할 일이 되는 거냐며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그러면 어쩌냐고 오히려 저에게 반문을 해요. 짜증이 나서 당신이랑 신우랑 둘이 머리를 맞대고 상의해보라고 나한테 떠넘길 생각하지 말라고 쏘아붙였어요. 하지만 제가 말은 그렇게 했지만 아예 아버님을 모른 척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럴 생각도 없었고요. 그래서 예전처럼 한 달에 두세 번은 남편과 함께 때로는 혼자서 아버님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저희 아버님 한 번을 고맙다 소리를 안 하시대요. 그래도 그냥 제 마음 편하자고 하는 일이다 생각하고 타박안 하시는 게 어디냐, 무뚝뚝한 양반이시다 그렇게 생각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다 작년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던 무렵부터 아버님이 툭하면 심심하다 외롭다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특히 혼자 식사하는 게 너무 싫으시다며 걸핏하며 저와 남편더러 아버님 댁에 들려 저녁을 같이 먹고 가라 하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몇 번 맞춰드리다가 빈도수가 일주일에 두세 번으로 잦아지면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저는 못 가고 남편만 가고 아니면 둘 다 못 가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이건 뭐 단식투쟁도 아니고 그냥 식사를 안 하겠다고 하시는데 솔직히 저는 그런 아버님의 협박이 귀엽고 동시에 귀찮다고 느꼈을 뿐 그다지 심각하게 와닿지는 않더라고요. 하지만 아무래도 남편은 자식이니 달랐던 모양이에요. 별 걱정 없는 저를 향해서 시부모도 부모라며 장인어른이 그러셨어도 이렇게 천하태평일 수 있냐는 둥, 저러다 아버님 쓰러지시면 제가 책임질 거냐는 둥 걱정을 사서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급기야 하루는 자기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달리 떠오르는 방법이 없다면서 아버님을 모시고 살잡니다. 지금 아버님이 사시는 집은 팔고 올라오시게 해야겠대요. 황당해서 지금 사는 집이 내 집인 건 알고 있냐. 그런데 그렇게 멋대로 결정을 하는 게 어딨냐. 안 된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자기도 저랑 결혼할 때 빈손으로 온 거 아니라면서 무조건 모셔야겠다고 맞서더라고요. 남편이 1억을 들고 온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1억 중 5천만 원이 남편이 몰고 다니는 차를 사는데 들어갔고 나머지 5천도 가정가구와 같은 혼수에 쓰였어요. 가정가구도 순전히 남편의 고집과 취향이 반영되다 보니 가격대가 올라갔을 뿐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살고 있는 아파트는 6억짜리였고 세금도 제 명의라는 이유로 오롯이 저 혼자 감당하기로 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아버님을 모시고 오겠다니 저로서는 황당하기 짝이 없었지요. 저는 절대로 못 모시고 산다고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안 되겠다 싶었는지 저를 무슨 애 다루듯 슬슬 구슬르기 시작하대요. 아버님이 집 팔고 나면 그 돈이 다 누구 차지가 되겠냐. 효도한 자식 몫이 되는 거다. 그러니 우리가 모셔야 한다나 어쩐다나. 남편이 하도 간곡히 부탁하고 저도 마음이 편치 않아 이리저리 생각도 하고 계산도 하고 그러다 일단 아버님 집의 시세라도 알아봐야겠다 싶어서 부동산에 가서 물으니 시장이 안 좋아서 많이 받아야 2억이나 받겠다 하대요. 그러면서 공인중개사가 지나가는 말처럼 등기부등본을 한번 확인해보라길래 말대로 했습니다. 그랬더니 세상에 대출이 1억이 넘게 걸려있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저는 그날 밤 남편더러 대출부터 시작해서 제가 알게 된 사실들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남편 반응이 생각보다 뜨뜻미지근한 게 마치 알고 있던 사람 같더라고요. 그러더니 순간 뭔가 제 뒤통수를 강하게 후려치는 느낌이 들었고 제가 남편에게 아버님이 받으신 대출이 혹시 당신이 결혼할 때 모았다며 들고 온 돈이냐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아니라고 부정을 안 하더라고요. 그리고 얼마간의 시간이 흘렀을까요? 남편이 난데없이 미안하다 하더니 그래도 1억 전부는 아니고 3천은 자기가 모은 돈이 맞답니다. 황당하고 기가 차서 뭐라고 대꾸해야 할지도 모르겠더군요. 그런 저를 향해 남편이 한다는 말이 이제 저도 자기가 왜 아버님을 모시고 살자 하는지 좀 이해가 되지 않냐면서 우리가 결혼할 때 받은 것도 있으니 우리가 쓴 돈 갚는다 생각하고 모시고 살잡니다. 그놈의 우리가 소리를 얼마나 해대던지 화가 머리끝까지 난 제가 우리가 소리 한 번만 더 하면 입을 찢어놓겠다 했어요. 그리고 우리는 무슨 우리 개풀 뜯어먹는 소리 하지 말라고 애시당초 당신이 모아둔 돈이 3천밖에 없다 했으면 결혼을 좀 미루더라도 기다렸을 거라고 나한테 거짓말 친 것도 부족해서 책임은 같이 지자니 무슨 사람이 이리 뻔뻔하냐고 따지고 들었습니다.
이후로 남편은 저를 너무 사랑해서 그랬다. 놓칠까봐 무서웠다. 온갖 감언이설로 제 마음을 돌려놓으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생각할수록 남편이 괘씸하고 그렇다고 혼자 지내실 아버님을 모른 척 하자니 제 마음이 너무 불편해서 말 그대로 이꼴저꼴 안 보고 지내는 게 최선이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에게 헤어지자 했습니다. 겨우 2년 살고 이렇게 끝을 볼 줄 알았다면 처음부터 시작도 하지 않았을 거라는 원망을 퍼붓고는 끝내자 했어요. 남편은 아버님 모시고 살자 소리는 다시 안 하겠다며 자기의 진심을 알아달라고 말 그대로 제 바짓가랑이를 잡고 늘어졌지만 제가 제 성격에 끌려다니게 될 걸 너무 잘 알았기에 냉정하게 뿌리쳤네요. 결국 남편은 제 집에서 나갔고 위자료는 따로 오가지 않았습니다. 가져온 1억에서 남편 차값과 결혼식 비용 그리고 남편이 우겨서 산 가전가구 등을 제외하고 나니 한 1,000만 원 정도 남더라고요. 신우가 그 1,000만 원은 돌려달라고 민사를 꺼내 어쩌네 하길래 걸라 했습니다. 이 부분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적어도 저도 당하고만 있지는 않겠다는 생각이에요. 그렇게 헤어진 지 이제 막 2달이 되어가네요. 시간은 참 빨리 흘러가고 사람 마음도 금세 무뎌져 가지요. 남편의 행복을 빌어줄 정도로 제가 대인배는 못 되지만 적어도 아버님만큼은 어디 아프지 마시고 남은 여생 외롭지 않게 지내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